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같이 중국어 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부사는 바로 이 一起라는 부사입니다. 이 一起라는 부사 같은 경우는 부사 뜻도 있지만 명사 뜻도 있어요. 부사일 때는 같이 더불어 함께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명사일 때는 한 곳, 같은 곳 혹은 같은 장소 뭐 이런 식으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一起와 一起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나와 같이 가자. 자, 그렇죠. 바로 부사로서 같이 더불어 함께라는 뜻입니다. 보시면은요, 너는 니, 그렇죠. 그 다음에 나와 같이 가자. 나와 이러면 跟我고 같이면은 一起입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부추전 명동. 바로 뭡니까? 부사, 조동사, 전치사, 명사, 그 다음에 동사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一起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부사고 跟我는 전치사 구, 바로 전치사 명사 형태니까는 你一起, 그 다음에 跟我走吧 됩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안 되십니다 여러분들. 왜 안 되느냐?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상어 같은 경우는 부추전 명동의 그 어순을 따릅니다. 그런데 일부 부사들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동사 앞에서 동사를 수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바로 이 一起 같은 경우도 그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장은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읽어보겠습니다. 你跟我一起走吧. 한 번 더. 你跟我一起走吧. 좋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냐? 너는 나와 一起走吧. 함께 가자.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你一起跟我走吧 이러면은 너는 함께 나와 가자. 이런 형태 조금 어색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一起 같은 경우 이것들은 그냥 외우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냥 一起라는 저 부사 같은 경우는 부추전 명동에서 그 어순을 따르지 않고 어떻게 한다? 동사 앞에서 동사를 직접적으로 수식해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你跟我一起走吧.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들 둘은 함께 나왔어. 자, 이번에는 一起와 一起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 둘은 함께 나왔다. 그들 둘 어떻게 말합니까? 他们, 그 다음 他们 이러면 그들입니다. 그들 하면 무수하게 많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뭡니까? 그들 둘 이러니까 他们俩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他们俩. 그 다음에 함께 나왔어. 함께 一起. 그 다음에 오다는 뭡니까? 来입니다. 근데 나오다는 뭐죠? 그렇죠. 바로 出来가 되겠죠. 그 다음에 과거형이니까 出来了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좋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他们俩一起出来了. 한 번 더. 他们俩一起出来了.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一起 바로 함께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그들 둘은 동시에 나왔어. 방금 문장은 뭐였습니까? 함께 나왔다. 그런데 一起 같은 경우는 동시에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둘은 역시 他们俩 동시에 一起出来了. 읽어보겠습니다. 他们俩一起出来了. 한 번 더. 他们俩一起出来了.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一起와 一齐의 차이점 뭘까요? 우리말의 번역은 함께와 동시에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의 느낌을 어떻게 구별하느냐? 바로 一起 같은 경우는 공간적으로 같은 장소에서 발생한 그런 느낌인 겁니다. 공간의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은 一起의 느낌은 우리말로도 충분히 이해갈 수 있습니다. 바로 시간적으로 동시에 발생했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자, 一起는 공간적으로 같은 장소에서 발생했던 거면 一齐 같은 경우는 시간적으로 동시에 발생한 바로 그런 느낌이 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놀자. 자, 이번에는 一起의 뜻은 바로 한 곳, 같은 곳, 바로 명사 뜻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말은 어떻습니까? 우리 함께 놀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바꾸냐면요. 우리 한 곳에서 놀자 이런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우리 我们 그렇습니다. 한 곳 바로 一起가 되겠죠. 그 다음에 뭐뭐에서 바로 뭡니까? 在一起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 곳에서 이러면 我们在一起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겁니까? 玩吧 읽어보겠습니다. 我们在一起玩吧. 한 번 더. 我们在一起玩吧. 좋습니다. 이런 형태의 문장. 우리는 한 곳에서 玩吧 놀자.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때 보시면 이 在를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我们一起玩吧 이러면은 우리 함께 놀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많은 이렇게 중국 학생들, 어린 학생들 이렇게 말하는 거 들어보시면요. 我们在一起玩吧 이런 형태의 말을 더 많이 씁니다. 바로 뭡니까? 우리 한 곳에 모여서 같이 놀자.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말을 할 때 혹은 이렇게 지문을 보실 때 보면 在가 있고 一起가 있으면 이 一起 같은 경우 바로 뭐다? 명사로서 장소, 한 곳, 같은 곳 이런 뜻을 나타낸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한 곳에 모여서 가자.
그렇습니다. 바로 명사로서 한 곳, 같은 곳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우리는 모이다. 어떻게 말하죠? 我们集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곳에서, 한 곳에 이러니까 在一起. 그래서 我们在一起集合. 그렇죠. 그 다음에 가자 去吧.我们在一起集合去吧. 자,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문법이 틀렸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문법은 틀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말합니까? 자, 이런 식으로 我们集合在一起去吧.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왜? 보시면은요. 주어는 뭡니까? 我们입니다. 그 다음에 集合 같은 경우는 바로 뭐죠? 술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去도 역시 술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在一起는 去에 대한 상황어냐? 아닙니다. 바로 集合에 대한 결과 보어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모여요. 모여가지고 그 모인 결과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在一起 바로 한 곳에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去가 되는 거예요. 바로 가는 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형태의 문장, 우린 방금 봤던 我们在一起集合去吧 이 형태가 이게 문법적으로 틀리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어떻게 해야 된다? 我们集合在一起去吧. 바로 이럴 때는 바로 在一起가 集合에 대한 결과 보어로 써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모여요. 그래서 모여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在一起 바로 한 곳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去吧 가는 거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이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들 중에 보시면 在 영상이 있습니다. 동사 뒤에 在가 오는 결과보 형태로 오는 그 在 형태 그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고 혹은 제가 만들어 놓은 결과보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我们集合在一起去吧. 한 번 더. 我们集合在一起去吧. 좋습니다. 이렇게 부사 一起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퀴즈 풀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볼까요? 너는 나와 같이 가자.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你跟我一起走吧. 한 번 더. 你跟我一起走吧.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들 둘은 함께 나왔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他们俩一起出来了. 한 번 더. 他们俩一起出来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들 둘은 동시에 나왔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他们俩一起出来了. 한 번 더. 他们俩一起出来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한 곳에서 놀자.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们在一起玩吧. 한 번 더. 我们在一起玩吧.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한 곳에 모여서 가자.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们集合在一起去吧. 한 번 더. 我们集合在一起去吧. 좋습니다. 이렇게 부사 一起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거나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